안녕하세요, 크리스티나입니다. 오늘 오랜만에 영상을 찍어보는데요. 왜냐하면 제가 정말 정말 좋아하는 화가의 굿즈를 여러 가지가 있어서 사와봤는데 너무너무 소개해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화가는 바로 바로 에바알머슨입니다. 에바알머슨은 이제 스페인 화가인데요. 행복을 그리는 화가로 많이 알려져 있어요. 이번 전시회도 행복을 그리는 화가 에바알머슨 전이라고 한가람미술관에서 3월 31일까지 하고 있습니다. 살짝 조금 TMI 시간을 가지자면 우연히 접하게 된 에바알머슨 그림을 보고 정말 많이 치유받았어요. 그림을 제가 잘 알지 못하는 사람이지만 그녀의 그림 한 장을 보고 너무 사랑스러운 감정이 막 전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그 뒤로 계속 에바알머슨 작가 전시회도 계속 알아보고 아니면 한국에서도 간간히 콜라보를 통해서 에바알머슨 작품들이 몇 개 나왔었거든요. 그래서 그것도 그냥 열심히 사고 <laughs> 열심히 모으고 수첩도 에바알머슨 그림이 그려진 걸로 사고 아무튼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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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팬인데요. 어떻게 또 기회가 돼서 제가 에바알머슨 사인전에 당첨이 됐어요. 그래서 에바 알머슨을 진짜 실제로 실제로 봤습니다, 여러분.
What's your favorite color?
My favorite color depends on the day. <laughs> I like a lot red and green, blue. <laughs>
그날 너무 떨려가지고 아니 그런 제가 진짜 그림을 몇 년 전에 보면서 스페인을 가야 되나? 스페인을 가야 이분을 만날 수 있을까? 난 이분을 한 번이라도 만날 수 있을까? 라는 생각을 진짜 했었거든요. 근데 진짜 꿈이 이루어졌습니다. 진짜 너무너무 감격, 감격. 짜잔. 이렇게 사인회를 캐리커처로 그려주셨어요. 이게 저고요. 여기 크리스티나라고 적혀있고 여기 에바알머슨 사인이 있고 이게 바로 그 현장에서 이렇게 그려준 거예요. 감동인데 진짜 액자를 찾고 있어요. 되게 가보로 모셔야 될 것 같은 <laughs> 진짜. 근데 저 닮았나요? 주변 사람들은 다들 닮았다고 하던데. <laughs> 아무튼 이렇게 그림을 그려주셔가지고 꼭 액자에다가 고이고이 가보로 간직하겠습니다. 오늘 산 거 하나씩 열어보면서 소개를 한번 할게요. 아직 못 산 게 많은데 제일 우선순위 먼저 사고 아마 한 번 더 갈 것 같아요. 그때 또 임시 품절된 것도 있더라고요.
임시 품절된 것도 사야 되고. 아무튼 그래서 본론으로 들어가자면 제가 굿즈 사온 것들을 하나씩 열어보도록 합시다. 짜잔! 먼저 요거부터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이렇게 쿠션 커버. 쿠션 커버들을 샀어요. 총 8가지가 있었고요. 그 중에서 4가지를 샀어요. 제 방에 놓을 거고요. 엄마가 집에 놓을 쿠션 4가지만 골라달라고 하셔서 이렇게 가족, 머리에 꽃, 근데 네이비 바탕에 머리에 꽃이 있는 그림이고요. 요거는 하얀색 바탕에 머리에 꽃이 있는 그림. 요거는 이거랑 저랑 같은 걸로 에바알머슨 그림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4개는 엄마께 드릴 거고 요거는 제가 쓸 거예요. 근데 이게 쿠션 솜이 지금 없어가지고 어떻게 돼 있는 거냐면 이렇게 예쁜 하늘색 퍼스널 컬러? <laughs> 이게 하늘색이고요. 사이즈는 이렇게 앞면은 짜잔! 진짜 크네. 또 집에서 보니까 또 다른 것 같아요. 저는 이게 마음에 들었어요. 여기에 있는 것을 보여드릴게요. 두 번째로는 요거. 빠밤. 이거는 탁상시계 액자입니다. 예뻐. 너무 예쁜 거 아니야? 에바알머슨의 해피라는 그림입니다. 이렇게 머리에 꽂힌 그림인데요. 이게 여기 부분에 이제 시계가 들어와요. 이제 시계도 보고 액자 겸 탁장에 넣을 수 있는 건데요. 어떻게 됐냐면 이렇게 탁상에다가 이렇게 두고 시계 겸 아니면 또 시계 끄면은 그냥 그림으로 볼 수 있어서 이렇게 인테리어 소품으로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샀습니다. 진짜 화사해지는 것 같아요. 그냥 그림 하나 있었을 뿐인데 이렇게 행복한 마음이 느껴지지 않습니까? 우후. 그 다음은 요거. 빠바바바바. 짜잔. 식탁 매트입니다. 이거는 진짜 식탁 매트로 못 쓸 것 같아요.
이것도 액자로 해서 여기다 걸어놔야 돼. 이것도 액자로 해서 이렇게. 에바 알머슨과 에바 알머슨의 여동생인 크리스티나가 한식을 먹는 장면입니다. 여러분, 그때 제가 이제 이름을 사인회 할 때 이름을 적었는데 이제 제가 크리스티나라고 적었거든요. 근데 에바알머슨이 자기 동생 이름도 크리스티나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근데 스페인어에는 크리스티나 할 때 H가 안 들어간대요. 그래서 크리스티나 쓰는 방법도 거기다가 바로 써줬어요. 머슨과 크리스티나의 여동생분이 이제 한식 먹는 장면을 그린 거라고 알고 있습니다. 이 그림은 식탁 매트로 밖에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당연히 너무 좋아하니까 이걸로 골랐습니다. 식탁 매트로 절대 못 쓸 거예요. 그 다음은 짠! 에바 알머슨의 이매징이라는 그림의 머그입니다. 빠밤. 벤티 머그예요. 벤티 머그랑 약간 요거보다 작은 쇼트 머그인가? 아무튼 작은 것도 있었는데 제가 큰 머그잔이 필요하기도 했고 그림이 예쁘기도 하고 겸사겸사 했는데 이 그림이 제일 뭔가 좋았어요. 이렇게 꽃이 이렇게 있습니다. 안에는 하얀색이고요. 밑에다. 근데 이거 몇 리터인지 물어봤는데 정보를 얻을 수가 없었어요. 아무튼 대략 500ml 정도 되겠죠? 다 물이랑 이런 거 다 해서 많이 많이 마실 거예요. 이게 똑같은 사이즈로 조금 작은 사이즈도 있었거든요. 근데 두 개가 똑같은 줄 알았는데 그 작은 사이즈는 여기 배경색이 들어가더라고요. 그래서 고민이 되는 거예요. 그래도 일단 큰 용기의 머그가 필요했으니까 이걸로 일단 골랐습니다. 또 가서 또 사면 어쩌죠? 그럼 뭐 좋지. 아무튼 머그잔을 하나 샀습니다. 그 다음은 엽서와 마그넷입니다. 엽서도 많고 진짜 예쁘고 많았는데 제가 베스트 딱딱딱 고르자 해가지고 일단 이렇게 이거는 가족 사진인데요. 이거는 또 엄마한테 선물하려고요. 우리 집에다가 놓고 올 거예요. 이것도 액자로 해서 그냥 걸어놔도 진짜 예쁠 것 같아요. 요거, 요거. 아, 이것도 너무 예쁘죠? 베이킹하는데 사랑 하트가 넘쳐요. 이것도 핑크 배경에. 아, 사랑스러워.
이렇게 저의 베스트 픽 엽서를 골랐습니다. 5개를 샀습니다. 뭘까요? 짠! 짠! 여기 밑에 보면은 다 그림 제목들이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일단 하나씩 뜯어볼까요? 뚜껑. 아, 사랑스러워. 초록색. 일단 이렇게 저희가 사온 에바알머슨 굿즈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어떠셨나요? 그냥 굿즈만 봐도 사랑스러움이, 러블리함이 막 그림에서 나오지 않나요? 그냥 바라만 보고 있어도 그 마음이, 행복한 마음이 막 전해지는, 저는 그렇게 느껴서 에바알머슨을 정말 정말 좋아하는 거고요. 에바알머슨 작품을 보시고 어떤 느낌이 드셨는지 또 혹시 댓글로 알려주세요. 제가 정말 정말 좋아하는 예술가이자 화가이자 에바알머슨의 전시회의 굿즈를 소개해드렸는데요. 정말 다양한 에바알머슨의 굿즈들이 나와서 너무너무 좋고요. 저는 아직 못 산 굿즈들을 또 한번 가서 다시 전시도 보고 또 굿즈를 더 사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도 만나요. 안녕!